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듀윌 프렌즈 6조 6273 안은수. 와.
김수빈입니다. 지금부터 에듀윌을 SNS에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무슨 이유인지 2021년 2월 기준으로 인천광역시 시내버스에서 이 업체의 광고가 흔하게 보인다 라고 적어져 있어요.
오. 오.
또 인천분이시잖아요.
제가 인천에 살죠. 진짜 이 말은 완전 팩트입니다.
네.
제가 어딜 갈 때마다 이제 버스를 기다리면 그 에듀윌이 슝 지나가요.
음,
제 눈앞에서.
음,
어떤 버스 정류장을 가도 에듀윌 광고가 붙어있는 버스가 진짜 많이 지나다니고 특히 제가 지하철을 타면 에듀윌 광고가 완전 많이 붙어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아, 이 지하철을 에듀윌이 샀나 싶을 정도로 진짜 모든 칸에 에듀윌 광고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다음은 특징에 공식 CM송이 금영엔터테인먼트의 91,857번으로 수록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
그럼 저희 나중에 노래방 가서 이 번호 찍으면 이제 에듀윌 CM송이 나오는 거잖아요.
노래 부르는 거죠.
그래서 저희의 이제 뒤풀이는 CM송으로 시작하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애들 노래 부르면서 한번 봐야죠.
예. 여기 링크도 있는데
어떤 노랜지.
한번 따라 따라 불러보세요.
아, 같이 불러볼까요?
연습 연습 겸.
네, 뒤풀이 할 때 연습할 겸.
네네.
3, 2, 1!
3
에듀윌 come on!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에듀윌
주택관리사 합격! 역시 에듀윌!
에듀윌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
잘하네.
예!
자, 여기까지.
아, 정말 부르면 신나겠는데요?
그냥 완전 그냥 이게 똑같네요, CM송이. 근데 신기하다.
오, 노래방까지 있다니.
음, 음. 근데 여기 또 댓글을 보면은 이걸 도대체 노래방에서 부르는 사람이 있을까 하는데 이게 저희가 될 예정이죠. 은근 이게 인기가 많네요.
그러네요. 인기 많은 노래인 것 같아요, 진짜.
음, 그래요. 그럼 다음은 이제 노동요 패러디.
노동요 패러디.
노동요 아세요?
아, 알죠. 그 엘모 나오는 거잖아요.
알죠, 알죠.
화산 나오고.
그쵸, 그쵸. 이거를 패러디 했다고 해요. 그것도 에듀윌 공식 유튜브에서. 음, 한번 볼까요?
네. 성형식 씨가 메인으로 나와 있네요.
근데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게 약간 노동요의 그건가?
진짜 빠르다, 노래 근데.
그쵸, 그치. 어, 예, 이것도 은근 노동요가 되네요, CM송이. 어, 나름 되게 이게 공식 유튜브인데 재밌게 패러디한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에듀윌 채널 맞는 거죠? 맞네. 음흠. 자, 이제는 유튜브에 에듀윌을 검색해 볼 건데요.
음, 좋아요, 좋아요.
에듀윌 유튜브 채널을 치면은 이 인기 순으로 정리하면 ASMR 영상들 좀 있네요.
ASMR 영상이요?
음, 아무래도 교육기업이다 보니까 공부할 때 듣기 좋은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어.
음. 뭐, 백색 소음 이런 거.
근데 이제 빗소리가 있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 들어봅시다.
네.
오.
비가 왕창 쏟아지네요.
은수 씨 왜 우산 안 쓰세요?
어? 우산! 우산! 우산 없나요?
네. 아, 빗소리 좋은데? 근데 이런 거 들으면 진짜 공부가 잘 되나요?
네.
댓글 보면은 내 시험을 방해한 노래를 만든 곳에서 내 시험을 도와주는 소리를 틀어준다고? 라는 게 있네요.
아, 시험 방해한 노래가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이 노래 말하나 봐요.
음, 아무래도 그 노래도 약간 수능 금지곡이 아닌가.
맞아, 맞아.
너무 중독성이 강해가지고.
그
그리고 재생만 누르고 공부하러 가. 댓글 구경 그만하고. 이거 좀 많이 찔리죠?
아무래도 댓글이 너무 재밌는 게 많아요.
맞아, 맞아.
영상도 좋은데 댓글을 보면은 시간이 금방 갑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애들 유튜브 컨텐츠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엄청 재밌는 요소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도 에듀윌 검색하시면 정말 재밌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에듀윌이 교육기업인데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 예상외로 이렇게 좀 재밌는 컨텐츠들도 많이 있고 또 의외로 사람들이 되게 에듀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댓글들 보면은 되게 웃긴 것도 많고 빗소리 꼭 들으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공부도 하시고. 그럼 에바!
그럼 에바!